무당 시어머니의 약속, 그리고 둘째 아들의 빈궁. 불길한 약속. 내 재산은 다 둘째 내 거다. 그러니 돈 생기면 나한테 가져와라. 무당 시어머니의 입에서 흘러나온 그 말. 둘째 아들은 그 약속 하나만 믿고 매달 월급을 몽땅 바쳤습니다. 하지만 집에는 생활비 한 푼도 남지 않았습니다. 며느리의 눈물. 여보, 생활비는 어떻게 해? 애들 학원비는? 아내가 애원해도 남편은 단호했습니다. 어머니가 우리한테 다 주신다잖아. 조금만 참아. 그 한마디에 며느리는 매일같이 눈물을 삼키며 이를 나가야 했습니다. 무당의 달콤한 속삭임. 명절이면 시어머니는 또다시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이 재산 다 너희 거다. 그저 나만 믿어라. 그 말에 분노는 잠시 눌리고 희망은 다시 부풀어 올랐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20년의 착취. 세월은 흘러 어느덧 20년. 무당 시어머니는 여전히 떵떵거리며 살았습니다. 그 약속을 믿고 돈을 퍼준 둘째 아들은 가족과 함께 빈곤의 늪에서 허우적거렸습니다. 비극 둘째 아들의 선택. 이 불합리한 삶은 결국 둘째 아들의 영혼까지 짓눌렀습니다. 이 무게를 더는 견딜 수 없어. 효심이라는 이름으로 20년간 돈을 바쳤지만 정작 남은 건 빚과 절망뿐이었습니다. 젊고 한창인 나이에 둘째 아들은 끝내 세상을 등지고 말았습니다. 그 충격은 가족을 송두리째 무너뜨렸고 남은 며느리는 분노와 슬픔 속에서 이를 갈았습니다. 며느리의 맞섬. 어머니, 이제 제발 그만하세요. 저희는 아직 월세 살아요. 조금은 도와주셔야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시어머니의 대답은 차가웠습니다. 니들이 그리 말 안 하면 나한테 돈 한 푼이나 가져오겠어? 그래서 거짓말한 거다. 무너지는 믿음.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에도 시어머니는 여전히 교묘한 말로 아들을 꼬드겨왔던 그 기세를 꺾지 않았습니다. 효자는 천벌을 피할 수 있다. 그 말로 둘째 아들을 올감했던 시어머니. 이제는 그 거짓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열린 결말. 시청자에게 던지는 질문. 며느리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언젠가 이 악연을 끊고 말리라. 그리고 이야기의 끝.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효라는 이름으로 20년간 속아온 며느리와 가족. 무당 시어머니의 거짓말. 과연 언제 끝이 날까요?